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똘똘하게 매매하는 법 씨유카TV의 정진완입니다. 오늘은 일전에 이야기를 드렸던 바로 중고차를 살 때 네이버를 검색해서 사지 말아라. 그리고 특히나 좀 더 깊게 전문적으로 알아본다고 블로그나 지식인을 이용하지 말아라. 그렇게 됐을 때 시간 낭비하고 비용 낭비하고 허위 매물 만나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랬더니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러면 인터넷 검색 안 하고 어떻게 중고차를 살 수 있느냐. 직접 가서 봐야 되냐. 그럼 방법을 좀 가르쳐줘라 라고 많은 고객분들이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고객분들께 답을 해야 될 차례인 것 같습니다. 저는 분명히 방법이 있고 그 방법은 바로 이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 누가 보더라도 중고차를 구하거나 팔 때 믿을 수 있는 사이트는 과연 없는가? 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신뢰할 수 있는 이라는 이 말은 어떤 것을 내포하고 있는지 저는 한 4가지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그 기준을 말씀드리고 제가 거기에 맞는 사이트도 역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운영 주체가 확실한 곳. 누가 보더라도 확실히 믿을 수 있는 곳에서 운영을 하는 사이트여야 맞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매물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는 곳. 중고차라고 올려놨는데 봤더니 나중에 가서 봤더니 아무도 책임을 안 져? 예, 매물에 책임을 질 수 있는 곳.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세 번째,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딜러용 전산과 동일한 정보를 게재해야 한다. 사이트가. 무슨 말이냐? 저희들이 차를 가지고 오면 사진을 찍고 차에 대한 정보를 바로 전산에 업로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원칙이고 그렇게 해야만 차량을 팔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바로 그 정보들이 사이트로 바로 동시에 업로드된 리얼타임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그런 사이트여야 된다. 자, 네 번째로는 너무 당연하지만 광고 수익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사이트여야 합니다. 왜? 광고를 수익을 목적으로 하면 바로 과대 광고나 허위 광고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 다른 사이트보다는 훨씬 더 싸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광고 수익을 목적으로 하지 않는 사이트여야 바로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고객들께 추천할 수 있는 사이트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 제가 첫 번째로 꼽은 건 바로 이겁니다.
코리아카마켓. 코리아카마켓 처음 보시죠? 아마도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겁니다. 아마 딜러분들도 모르시는 분들 대단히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직접 제가 들어가 보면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코리아카마켓. 예, 한국 차 마켓이네요. 이 말 그대로입니다. 한국 자동차 매매 사업자연합회 공식 사이트입니다. 딜러들이 모여있는, 전국 딜러들이 모여있는 연합회의 공식 사이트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 사이트 밑으로 내려보시면, 네, 여기 보이시죠? 전국에 있는 매매조합, 강서에서부터 제주까지 있는데, 전국에서 가장 큰 조합은 어디냐? 경기 인천하고 서울에 있는 조합들입니다. 그 조합들이 들어와 있는 매물들입니다. 이 매물은 일반 딜러들이 바로 내 차를 차주가 바로 전산에 올리면 바로 여기에 바로 그대로 올라옵니다. 무슨 말이냐? 실매물이고 이곳에 소비자분들께서 찾아서 들어가서 이 차가 마음에 들어 하고 전화를 하면 누구냐? 차주, 차를 가지고 있는 딜러한테 바로 연락이 됩니다. 어떻습니까? 꽤 괜찮은 사이트 아닙니까? 여기에 차가 몇 대가 있느냐? 한 10만여 대가 있습니다. 고객분들께서 원하시는 차는 다 있다고 봐도 무방하다. 다음은 협회가 아닌 일반 캐피탈사에서 만든 사이트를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KB차차차입니다. 이 KB차차차는 KB캐피탈, 소위 말하는 국민은행의 자회사인 KB캐피탈에서 만든 사이트입니다. 김수로와 안정환이 선전을 해서 꽤 유명해진 사이트인데요. 이 사이트는 제가 왜 확실히 말씀을 드리냐면 매물이 한 10만 대 정도 있는데 역시 본인 차주만 광고를 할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에는 허위 매물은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 사이트의 가장 큰 장점은 뭐냐? 만약에 딜러가 헛소리를 하거나 허위 매물을 하거나 이상한 소리를 하면 KB차차차에 있는 고객센터에 얘기하면 바로 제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는 절대 허위 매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 있는 나온 그대로 매매만 해야 되는 사이트입니다. 굉장히 메리트 있는 사이트입니다. 누군가 책임을 져주죠. 분명하게. 누가? KB캐피탈이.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사이트입니다. 이 사이트는 왜 올렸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가 인터넷에서 신뢰한다는 얘기에 대척점에 있는 얘기가 바로 허위 매물이라는 얘기일 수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떠올리는 게 인천, 부천 얘기를 하면 바로 허위 매물을 생각하는데 인천에 있는 사이트입니다. 네, M Park. 이 M Park 사이트는 굉장히 재밌게도 인천에 있으면서 인천에 있는 매매 상사가 한 500개 정도 됩니다. 그런데 엠파크에 있는 매매 상사가 250여 개 정도 됩니다. 무슨 말이냐? 내 차가 인천에 있고 엠파크에 있다 하면 어떤 차라도 이곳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밑에 내려보시면 굉장히 재미난 게 뭐냐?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바로 보이시죠? 안전거래를 위해 종사원 확인을 꼭 해주세요. 제가 엠파크에 있는 딜러입니다. 아, 그래? 너 엠파크에 있는 딜러냐? 확인해보면 됩니다. 이름 들어가면 됩니다. 매매상사 어딘데? 바로 들어가면 됩니다. 아니다. 그러면 헛소리 한다. 그러면 바로 아웃시켜버리시면 됩니다. 그런 사이트입니다. 일반 매매 단지 중에서 굉장히 믿을 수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리고 매물도 한 15,000여 대 정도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인천 쪽 갈 때 특히 엠파크 쪽 매물이라면 이것을 본다면 문제없이 허위 매물을 걸러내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 다음 소개할 두 군데는 바로 SK엔카와 보배드림입니다. 두 개 다 광고 사이트에는 분명하지만 고객분들이, 소비자분들이 잘 모르시는 사안이 있어요. SK엔카는 지역이나 일부 지역이나 서서울 같은 곳에서는 이 SK엔카 자체를 전산 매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보배드림은 수입차에서는 가장 큰 사이트인데 양재동에 있는 오토 갤러리에서 자기 전산처럼 쓰고 있는 곳입니다. 자, 일단 제가 먼저 보배드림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배드림 매장은 다른 곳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어딜 보시면 되냐? 사이버 매장에 수입차 매장. 이곳에 나와 있는 모든 것들은 양재동의 오토갤러리 포함 전국에 있는 수입차가 이곳에 등록됩니다. 등록을 되는 메커니즘이 어떻게 되어 있냐? 직접 보배드림에 있는 직원이 딜러가 요청을 하면 가서 사진을 찍어주고 실제 있는 매물을, 그 다음에 광고를 딜러들이 올리는 것이 아니라 보배드림에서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나와 있는 모든 차들은 무슨 차다? 다 실매물이고 실제 딜러들이 가지고 있는 차다. 그래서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수입차는 SK엔카. 저는 SK엔카를 대단히 신뢰합니다. 그렇지만 95% 정도 신뢰합니다. 왜? 5% 정도는 여전히 광고 가격으로 허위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5%라면 신뢰할 수 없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겠지만 직접 들어가 보면 엔카에서 내 차 찾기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전체 10만 대가 있네요. 어떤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냐면 SK 위에 있는 상단 바에 들어가서 국산차 한번 들어가 보면 SK엔카 진단 차량 뭐 보증 뭐 나오는데 이곳에서 진단 차량 꼭 보시면 됩니다. 이 진단 차량은 뭐냐? SK엔카와 일반 매매 상사나 확실한 딜러증을 가지고 있는 딜러와 1대1로 협약을 맺어서 올라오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직접 SK엔카에서 진단을 하고, 그리고 그 진단된 것이 무사고여야 하고 이 주행거리여야 하고 그 다음에 이 가격이어야만 올라오는 실제 매물 차량입니다. 이것은 만약에 허위거나 이 내용과 다르다 이러면 누가 보증을 해주느냐? 딜러가 아니라 SK엔카에서 보증을 해주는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곳에서 수입차 다 똑같고 여기에 다른 것 하나 브랜드 인증 차량, 아우디나 BMW나 벤츠나 랜드로버에서 신차가 아니라 고객들로부터 받은 인증 차량을 이곳에다가 전시하고 광고하는 곳입니다. 광고는 하지만 있는 차만 올라옵니다. 제가 이쪽에서 하나 재규어 인증 차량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재규어 들어가 봤습니다. 밑으로 내려보면 어딥니까? 효성 프리미엄 모터스, 부산 연제동에 있는 재규어 매장에 있는 인증중고차라는 얘기입니다. 여기에 전화하고 가면 이 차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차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 SK엔카에서 보증해준다는 내용입니다. 인터넷으로 검색하지 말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이런 신뢰할 수 있는 5개 정도의 루트로서의 사이트를 보시면 95%는 실제 매물을 만날 수 있다. 확실하게 좋은 차를 만날 수 있다. 가격은 둘째를 치겠습니다. 근데 보증 가능한 확실한 차를 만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중고차를 이야기하면 항상 따라다니는 것이 뭡니까? 믿을 수 없다. 차 자체도 믿을 수 없지만 딜러들도 믿을 수 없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는 것이 무엇이냐? 바로 운영 주체가 확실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를 방문하시면 된다. 왜? 그곳에서 책임을 져주니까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5군데를 말씀을 드린 거고요. 제가 중고차를 살 때 인터넷 검색을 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특히나 네이버 검색하면 어려움이 따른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고, 고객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되냐? 라고 해서 제가 5가지 사이트를 말씀드렸습니다. 좌표도 찍어 드렸고요. 여기서 더 궁금한 사항, 95%는 제가 말씀을 드린 사이트에서 해결이 가능하다고 했고, 5% 정도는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또 좋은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 그래도 괜찮았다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중고차 똘똘하게 매매하는 법 씨유카TV의 정진완이었습니다.